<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피큐큐입니다. 자, 언랭부터 십 tier까지. 자, 지금 제가 한 이 티 실버인가요? 뭐 그때부터 제가 혼자서나 팀원들이랑 같이 좀 올려놨어요. 사 tier 실버. 지금 사 tier 실버 한 중간 정도고 솔로 랭크입니다. 이 계정이 아마 엠엠알이 높아가지고 누구 걸렸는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사무엘 플레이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나저나 그 뭐야 얼마 남지가 않았더라고요. 그게 일정이 곧 끝나던데 시즌이. 여러분들 원하는 tier 많이 올리셨습니까? <clears throat>
온 사방이 거짓으로 가득하고.
오, nice. 집 갔다 와야지. 이거 하고 좀 기다렸다가 에너지 배터리까지 하나 사갈게요. 좋아요. 자, 오늘 조금 방송 오래 할 것 같아요. 음, 좀 계속 언랭부터 십 tier까지 이거를, 이거를 좀 tier를 좀 올려놓고 시즌을 종료를 시키고 싶기 때문에. 안돼, 죽으면 안돼. 빨리빨리 파밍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랜만에 착! 님님님님님 일로 와보세요. Nice, 잡았다. 이게 한 명 더 있나? 오케이. <clears throat> 기분 좋은 시작이에요, 아주. 이러면은 중앙까지 먹을 수가 있겠죠. 깨머디. 이거 한 번 더 써주고 이거까지 빨리. 아니, 밸런스 오지게 맞춰져 버리시네 지금. 내가 kill한 거 빼고는 <laughs> 솔kill 낸 거 빼고는 다, 다 죽고 있어. 이게 무슨 일이요. 안 좋습니다 이러면. <clears throat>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Tier 시즌 이거 시즌이 초기화가 될까 안 될까 많은 분들이 좀 그 뭐야 이번에 그 공카에서도 투표하던데 여러분들은 투표 어떤 거 하셨나요? 무조건 그게 돼야 돼요. 응, 못 먹어. 응, 피해주고. 응, 넌 두 대 다 맞아.
플리커가 위쪽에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 기다렸다가 스카이 노립시다. 땅! 깨멋지? 어, 안쪽도 떴네요. 어, 안 들어갈라 했지만 안쪽이 떴으면은 뭐 먹어줘야죠. 아우, 맛있쩡. 어, 상대가 뒤쪽으로 오니까 그냥 집 갔다 옵시다. 하... 일식 프리즘 하나에 가죽장 하나. 이분들 티어 어딘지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우리? 우리 팀부터 검색 한번 해보자. 검색 시스템이 나와가지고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랜만입니다. 아, 이분이 계속 들어오시네. 아까 전부터. 굳건한 의지를 <laughs> 가지신 분이에요. 이제 <clears throat> 사 분이라서 중앙에서 템 살 수 있고 얼음 불꽃 사가지고 레인에서 poking 좀 해줍시다. 올라가는 김에 이거 검색도 좀 해봅시다. 상대팀이 오티. 상대 플리커 팔 티어 실버인데? 아니 사 티어 실버 솔랭에서 왜 만나는 거야? 아, 밀치셨네. 지금 복스님은 <clears throat> 한니스 시, 그 골드, 그리고 스카이님은 사, 아, 칠 티어 골드 똑같네요. 아니 티어대가 왜 이렇게 잡히는 거지? 아니 나 사 티어인데 왜 칠 티어랑 팔 티어를 만나는 거야? 어, 그 방금 보, 봤는데? 님 조심하세요. 어디로 가게? 어디로 가게? 그냥 죽으세요. 공허의 배터리 하나 가주시고 힐못 먹어요. 찹. 우리 팀은 티어 어디일까?
네 눈동자에 죄의식이 가득하구나.
복스가 완갑이 있네요.
잔잔하지?
아, 나이스. 이거 사무엘 하면은 재밌는 게 뭐냐면은 슈팅 게임 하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 재밌어. 나이스 연계.
어, 죽을 뻔. 집 갔다 옵시다. 우리 팀은 그러면은 tier가 어디 땐지 한번 검색해볼까요? 이거 하고, 어... 리틀 삼. 우리 팀도 칠 tier 골드, 칠 tier 실버, 칠 tier 골드네요. 좋아요. 지금 굉장히 무난하고 <clears throat> 무난하게 kill도 잘 먹고, 이거는 무난한 편이 아니라 <laughs> 엄청 잘 큰 편이죠. 예. 어, 뭐야.
금강 채굴이 거의
Nice.
제압했습니다.
관통shard 가고, 다음 템은 저는 신화를 뽑아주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지금 사 tier 실버 부계정 키우고 있어요. 짭, 차잡, 짭, 짭 뒤쪽에 바로 깔아주시고, nice. 어, 연계 좋아요. 스무스합니다. 게임. 잘하면 정글 carry 나올 수도 있겠는데요. 기분 좋게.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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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타, 타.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힐몹을 챙겨줄 거예요. <clears throat> 좋습니다. 이거는 하나만, 하나만 먹을까요? 하나만? 음, 카정하죠. 수정조각 하나 더 먹어주고, 찹, 차잡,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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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때리고 아래쪽에다가 쓰고 위쪽에다가 탕, 탕 하면 세 마리 다 맞습니다. 사무엘 같은 경우는 jungling 이렇게 하면은 빠르니까 정글 그 도는 거 잘 모르신다, 하나씩 먹으셨던 분들은 이렇게 역장 까시고 이렇게 드세요. 이렇게 하면은 효율이 더 큽니다. jungling도 빠르니까 leveling도 빠르고 상대방보다 빨리 jungling이 되니까 뭐 하는 게 빠리, 빠릿빠릿하겠죠? 정글 동선 배우세요. 어떻게 정글 도는 게 빠른지. 아프다.
해방되어 결국
내 거야. 영혼 수확기는 지금 갈 필요가 없어 보이는데? 피흡할 게 없는데? 그냥 내가 멀리서 빵빵 쏴대면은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굳이 갈 필요를 느끼지 못한다. 나이스 킬 따나요? 어, 역으로 따이겠는데 잘하면? 세상에.
죽었습니다.
아니 지금 팔 킬 했는데. 뭐야 우리 팀. <laughs> 설마 지진 않겠죠? 진짜로? 아니 만에 아니 그냥 그냥 이거는 그냥 해본 소린데 지진 않겠죠 여러분들? 이 정도 했는데? 아니야, 너가 먹어요. 너가 드세요. 제가 먹는다고 <clears throat> 정글러가 캐리하는 거는 한정적이라서 너가 드시고 키 크세요. 예. 저가 뭐 캐리 머신도 아니고.
산산조각 내주마.
이거 이렇게 사야겠다. 이 판, 이 판 끝나고 그러면 사슬이나 한번 같이 볼까요? 그 리뷰를 직접적으로 서버를 들어가서 해드릴 수는 없어요. 그게 안 된대요. 여쭤봤는데 그 나온 영상만 그거를 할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조금 아쉬운 부분이죠. 있는데 여기?
당신을 제압했습니다.
아, 궁 삼 렙 다 찍었다. 실수다. 아니 <laughs> 십일 분에 십이 렙을 찍어본 게 그렇게 많지가 않은 경험이라, 아니 당연히 십일 렙이겠거니 하고 그냥 찍었는데,
당신이 적을 제압했습니다.
아, 신발 있었네.
커피 한잔하지? 내 영혼과 같은
대량의 골드를 획득했습니다.
<clears throat> 몰래 하자고? 싫어. 어, 떴다. 아! 아, 눌렀는데 땅 찍었는데 말이죠, 진짜로. <laughs> 아, 이런 경험 있지 않아요? 딱 이렇게 정글몹이 안 뜨다가 나 집 가기 전에 딱 떠가지고, 아 그래 이거 먹고 가자 했는데 갑자기 집 가지는 경험 해보신 분 있으신 분 있으신가요? 아, 이거 역장을 두 개를 찍었어야 되는데.
아, 마스터를 했어야 되는데. 하... 사슬니? 모르겠네, 어떤 포지션인지.
이 장식해.
나 진짜 잘 컸다, 근데. 아, 이거 질 것 같아, 왠지, 근데.
조각만한 뇌 용량으로
아니야, 앉아. 우리 링고님 잘 컸어. <clears throat> 어우, 마방 올렸나 본데? 아, 이지스 있구나. 데미지가 안 들어가기 시작한다.
겠는데?
불길하다.
이제 막 시작했는데?
정글러는 한계가 있어요, 슈퍼 캐리가. 근데 레이너는 그나마 좀 더 하드 캐리가 가능한데, 왜냐면 더블유피고 천공기가 있거나 그래가지고. 근데 씨피가 캐리하려면은 이거보다 더 잘 커야 되는데 이 정도로는 안 되거든요? 한 대 맞췄다. 오, 두 대. 나이스. 어, 아파. 어, 안, 안 써주셔도 되는데. <laughs> 좋습니다.
떨어졌?
아, 뭐 써주면 좋죠. <clears throat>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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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승자는
<clears throat> 아, 우리 분수 빠졌는데 피가 너무 많이 깎였는데? 아, 이거 빠져야 되나? 나나 털에 좀 치다 빠져야겠다. 잘 안 다네, 이제 복스가. 복스가 이제 꽤 안 달아요, 이제. 이거 먹었나? 삼 번.
영광스런 진화.
음, 그거 어떤 분이 한번 해달라 했었어요. 사슬니 그림조인가 사슬니인가 그거 나오면은 뭐 이드리스가 뭐 팀 안에 했는데 뭐 먹으면 어떻게 되냐 뭐 그런 거 한번 해봐달라고 했는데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저도 다음 템은 씨피보다 <clears throat> 복스한테 터지는 게 더 무섭기 때문에 가죽, 이거 뭐야, 가죽 갑옷이 아니고 흉갑이죠? 흉갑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링고라서 크라켄이 좀 더 빠를 것 같은데 크라켄 버스트를 해가지고 상대를 끌어내서 한타를 하던가 아니면은 먹던가 해야 될 텐데 싸움은 좀 위험한데요.
풀을 맞은
오우 쉣.
차단되었습니다.
설마 지겠어? 음. 전 진다는 생각 안 해요, 여러분들. <laughs> 정말로요. 아, 루띠.
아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거 후원 트위치를 같이 켜야 되는데 트위치가 지금 서버가 엉망이어가지고 제가 후원을 못 켜요. 나중에 킬 수 있을 때, 어, 부탁드립니다. 지금은 저도 그런데 안 되더라고요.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적이
버퍼링이 너무 심하다고요? 아, 정말? 왜? 요즘 다 서버가 이상한 것 같아. 요즘 다 아무나 그 그냥 다 비제이 하고 싶고 스트리머 하고 싶어가지고 트위치나 유튜브 스트리밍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쓸데없는 서버 낭비가 너무 심한 것 같아, 보면은. 아니, 딜을 이렇게 했는데 진다고? 놀랍다.
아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이거 가자! 야, 나 mana가 없다!
다시 적을 제압했습니다.
가능하겠어?
적 영웅, 적의 연구소를 차단했습니다.
나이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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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이거 따라가세요. 저가 이거 잡아드리겠습니다.
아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제압했습니다.
그렇지. 와, 무슨 사 티어 실버 랭크도 이렇게 빡세냐? <laughs> 음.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좀 집중 좀 할게요. 말 없어도 양해, 양해 부탁해요. 위쪽에다 깔아놓고. 나이스.
적을 제압했습니다.
슬로우 먹여주고. 어우, 다행이다, 씨. 이거 몸 대고 밀 수 있었을 텐데. 야, 이거 몸 대고 밀어야 돼.
적 포탑이
아이고, 집가자, 집가자. 재정비, 재정비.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요즘, 요즘 서버 낭비가 너무 심한 것 같아요. 개나 소나 다 유튜버나 그 뭐야 스트리밍하고, 스트리머하고 싶어가지고 서버 낭비가 너무 심합니다. 그래가지고 원래 렉이 안 걸렸는데 트위치도 그 서버 낭비 엄청 심해가지고 지금 다 렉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저가 유튜브 초창기에 넘어왔을 때 렉 하나도 안 걸렸잖아요, 여러분들. 어쩔 수 없습니다. 이지스 사야 될 텐데 나. 어, 쉣. 야, 이거 나 살려, 나 살려, 나 살려야지, 얘들아. 아니, 이거를 진다고, 얘들아?
죽었습니다. 아군
패드 시야 개 극혐, 극혐, 극암. 소름.
적은 전설입니다.
이 계정에 이드리스가 없어서 해주고 싶어도 못 해주는데. 아, 이거 크라켄 끌려오네. 와, 좀 힘든데요, 이거 게임이.
적이 크라켄을 잡았습니다.
레인이 우리가 더 씨에스 많이 먹고 정글도 엄청 성장 차이 나고 전체적으로 글로벌 골드 차이가 무지막지하게 나는데 이게 왜 비벼지지 계속? 음... 랜스가 탄성공을 갖다 쳐도 템이 너무 워낙 잘 떠가지고 필요한 건 다 있는데. 음.
진실은 잔혹한 법이야.
음. 아, 막았다 그래도 씨.
좀 조각나는 내 용량으로
그래도 오백 원 겟.
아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박차 가야겠다.
한타 한 번만 더 이기면은 그 팀이 이기는데, <laughs> 아우, 긴장되네요. 손이 엄청 차가워졌습니다. 진짜 뭐 대회하는 느낌이에요, 지금. 엄청난데요? 여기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수치심. 이런 것들은 백해무익하지.
아, 왠지 플, 플리커 궁 쓰고 존나 뛰어올 것 같지 않아요? 저만 그런 느낌 드는 거 아니죠? 아, 그, 그, 그. 인퓨전 먹고 와야겠다. 하자, 하자! 방금 플리커 보였는데. 오케이. 애들이 보이긴 하는데, 한타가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
내 블로그 구독.
여기냐? 나이스, 한대. 아, 무서워, 이거. 플리커 여기 보였어요, 방금. 플레, flare 좀 뿌려요, 제발. Flare 안 사놨네.
아름다운 협곡이 피로 물들게.
온다. 빠지면서, 빠지면서. 아, 역장 잘못 깔았다.
아군이 죽었습니다. 당신이 적을 제압했습니다. 당신이 적을 제압했습니다.
Oh, don't look up.
아, 저기 갔네. 어?
당신이 적을 제압했습니다. 인상적입니다.
크라켄 먹고 끝내면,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아, 복스 잡아가지고 끝날 것 같은데? 일 점 사 하자, 일 점 사.
아, 이거 플리커 때문에 안 되겠다. 아, 이거 먹어야겠다. 씨. 플리커가 그냥 기지에 있었으면은 상관이 없는데 저거 미니언 당길 줄 아네요.
도시의 대단할 수 공포를 맞이하라.
우리 복스 십 초. 저거 잘하면 잡으면 진짜 게임 끝나는데?
아군이
나이스. 끝났다. 이겼다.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온 사방이 모두 거짓으로 가득하고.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아우, 다행이네요. 과연 승급을 했을지. 아! 와, 이게 무슨 소리야! 걸쳐있다뇨! 저기요, 무슨 빨래 거는 것도 아니고 걸쳐있어 버리네. <laughs> 와, 참. 크흠.